야야야, 저기 존버하자. 준비 시작. 가운데로! 오케이, 다시 한번 가운데로, 가운데로. 3, 2, 1, 0, 땡. 가운데로! 야야, 한번. 라이트. 자기장 너무 좋아. 자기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됩니다. 뭐냐 이거? <laughs> 점착으로 참 잘 죽여. 내가 섬광을 맞았어도 그 마지막 던지는 그 조준점이 딱 날아가는 그걸 알고 있었지, 이 자식아. 오케이, 도트도 구했으니까 자기장도 너무 좋구요. 계속 있읍시다. 어차피 나는 무조건 한 번 더 받아. 이쪽으로 갑자기 말도 안 되게 도망가지 않는 이상 무조건 더 받지 나는. 아이씨. 오케이, 나 뭐야? 얘가 죽은 건가? 얘 죽은 거 맞겠지? 아, 이거 쇠창살.
우와, 다행이다. 어? 보급?
와우.
오케이, 오케이, 싸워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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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뒤에 보급에 반치 하나 더 있어갖고 하나 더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경박사 한다고? 아, 맞지도 않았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일로 나간 건가? 아니, 보급을 한번 노려볼까? 아, 멀리 싸네. 아, 근데 보급이 안 보인다. 오야, 판쳐, 판쳐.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오케이. 오, 야야야, 저기 존버하자. 저기 얍사반 존버하자.
됐다. 제발 자기장 1로 계속 줄어라, 제발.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카라킨에서 진짜 제일 치사한 자리. 너무 치사해서 진짜 욕이 나올 만한 자리. 0, 준비, 시작! 가운데로! 오케이. 다시 한번 가운데로, 가운데로. 3, 2, 1, 0, 땡! 가운데로! 야야, 한 번 더 받긴 했어, 그래도. 씨. 아, 근데 결국엔 이쪽으로 나가야 된다. 오, 야, 왔다, 왔다. 헤헤, 안녕? 내가 먼저 와 있었지롱. 사람이다. 따비형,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온다. 경박사 했지, 오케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자기장 미친 거, 진짜. 벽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마지막 한 명? 오른다, 오른다. 이제 한다, 이제 한다. 이제 바위에 있는지 알 거야. 여기서 내가 발소리를 냈거든.
<laughs> 나의 완벽한 완벽한 화염병. 안녕. 예, 내가 머리 먼저 다는데 내가 치킨 먹었다. 나이스.